Just when you think that it will never get you, it comes and throws a lightning bolt.
오늘의 그 지정도서를 세 분이 가져오셔서 같이 논의를 했습니다. 아, 그 중에서 지금 가장 우리가 논의가 활발하게 진행된 것은 뛰어난 리더의 조건에 대해서 그 마키아벨리의 군주론 관련된 이야기를 좀 했는데 페이지 백삼십사 쪽을 중심으로 해서 얘기를 했습니다. 리더의 자리에 있는 리더는 아, 상황에 따라 환영받지 못하는 결정이나 부자에게 상처를 주는 결단을 내릴 수밖에 없다. 아, 이런 부분에 대해서 리더는 입장, 아, 리더의 입장에 선다는 것은 때때로 고독하고 암흑의 책임을 떠안는 일이다. 한편으로 그것이 리, 권력의 본질인지도 모른다. 이런 이야기를 갖고 저희가 그 진정한 리더는 전체 조직을 이끌어 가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조직원들과 바-, 상반되는 의사결정이 진행될 수도 있고, 그리고 그 판단에 대해서 조직이, 리더가 때로는 그 힘들고 어려운 결정을 해야 될 순간이 올 수도 있다는 겁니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리더는 전체를 볼 수 있는 안목이 필요한 것 같고요. 그 결, 결정된 사항에 대해서는 리더가 추진력을 갖고 조직을, 팔로워들을 이끌어가는 그런 역량이 필요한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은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의 책 제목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셨나요? 네. 마지막에 제가 이 제목을 가지고 한 말씀을 드리도록 하면서 결론을 짓도록 할게요. 네, 저는 인상 깊게 읽은 부분이 삼십일 쪽에 더 이상 중간쯤에 더 이상 좋은 세상을 구축하고자 하는 이상을 잃지 않은 채 그러한 이상사회를 꿈꾸며 운동을 벌이는 일이 독선과 기만에 빠질 위험성 또한 동시에 의식할 수밖에 없다, 이런 말씀이 나오는데, 우리가 어떤 이상을 생각할 때 그 자신이 독선과 기만에 빠질 수 있다는 걸 항상 주의하라는 말씀이었고요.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 악마적 대변인조 백삼십팔 쪽으로 건너뛰면 존 스튜어트 밀의 자유론에서 자신의 의견에 반격하고 반증할 자유를 완전히 인정해주는 것이야말로 자신의 의견이 자신의 행동 지침으로 옳다고 내세울 수 있는 절대적인 조건이 된다. 나에 대해서 무조건 얼마든지 반격하든 나는 다 받아들일 수 있다. 그런 자세여야지만 진정한 그 사람의 진리를 추구할 수 있다. 그런 말씀인 것 같고요. 에포케는 결국 당신이 객관적인 사실이라고 생각하는 것을 한번 보류해 보십시오라는 뜻이다.
그래서 삼백삼 쪽에 보면 우리가 갖고 있는 객관적인 세계관은 나의 경험이 주관적이기 때문에 애초에 주관적일 수밖에 없다는 저의 머리를 때리는 망치와 같은 말이었습니다. 어, 그래서 마지막에 프롤로그로 건너뛰어서요. 프롤로그에서 어, 이 저자, 저자 역자분이 뭐라고 썼냐면 이제 탈구축 얘기가 나와 중간쯤에. 사르, 사르트르가 우리가 훨씬 더 잘 알고 있는 철학자인데 레비스트로라는 철학자가 사르트르의 의견을 비판하고 공격적인 방법, 공격한 방법인 탈구축을 상대의 말이 불합리하다고 느끼면서도 적절하게 반격하지 못했던 여러 상황에서 당장 활용해보고 싶었다. 이런 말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당장 활용하면 이것은 상대를 향하는 무기가 될 거예요. 상대한테 탈구축이라는 거를 활용해서 그 사람의 너의 논리가 틀렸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철학의 무기를 남을 향하는 상처를 주는 무기로 쓰게 될 것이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철학은 어떻게 삶의 무기가 되는가에서 이 무기는 나를 향하는 무기가 될 때, 나를 향하는 무기가 될 때 나를 발전시키고 나를 성찰하는 진정한 나의 삶의 도구가 될 것이고, 남을 향하는 무기로 쓸 때는 당신이 옳다 정혜신 박사의 공감을 주지 못하는 상처를 주는 독의 말이 돼서 무기로 쓰여서 상처가 될 것이기 때문에 이 무기의 말을 잘 해석하고 읽으시라는 말씀을 해드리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페이지 팔십육 페이지. 자유에는 견디기 어려운 고독과 책임이 따른다. 이 자유에 대해서 만끽하고 싶다고 말하신 정순영님. 아, 정말 이 무슨 자유를 추구할지는 알 수는 없지만 이 철학이 자유로 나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하리라 믿습니다. 그리고 팔십칠 페이지. 개인의 성찰과 행복, 자연 그대로의 모습을 살아가는 강의, 자아를 철저하게 긍정적으로 생각한다. 팔십칠 페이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이성훈님이 마-, 말하는 게 이백육십육 페이지. 모르는 상태는 모르는 것을 모른다. 알지 못, 하여튼 이런 내용이 있는데, 제가 이걸 보면서 생각하는 게 떠오르는 게, 제가 이 수학을 가르치면서 느끼는 게 뭐냐면, 초등학교 시절에 수학을 가장 잘한다, 엘리트다, 천재라고 생각하고, 이제 고등학교에 딱 가면 어, 정말 수학을 참 잘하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대학에 딱 가면 이 저도 마찬가지 수학을 좀 조금 하네, 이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대학원에 딱 가니까 나는 별로 좀 아는 게 좀 조금밖에 없네, 이렇게 생각을 하셔가지고 저희 지도교수한테 이제 회식자에서 물어봤더니 지도교수님이 하신다는 말, 말씀이 뭐냐면, 나는 수학을 아예 모른다, 이렇게 말씀했던 게, 항상 수학을 가르치면서 겸손감을 가지고 가르쳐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 세 가지가 다 비슷한데.